특수 제작된 뭐 걸림 없는 뜰채로 이용해서 오. 네, 반갑습니다. 버키입니다. 아이고, 벌써 놀래네 쟤네들. 네, 이번에 오랜만에 저희 집에 새 친구가 들어왔어요. 새 친구들이 들어왔는데 지금 새로운 개체들이 와서 온도 맞댐 겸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얼굴 맞댐, 네, 얼굴들을 다른 개체들과 인식을 시켜주고 있는데 지금 약간 뿌열 거예요. 또 데리고 왔을 때 하필 또 먹이를 주신 상황이어서 뿌연데 빨리 온도 맞댐은 어느 정도 끝났거든요. 산소 포장이 돼 있어서 괜찮긴 한데 충분한 시간 온도 맞댐을 했기 때문에 바로 물 맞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물맞댐을 해주고 있습니다. 원래 이쪽에 콩돌 같은 거 끼워서 많이 해주는데 저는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기 때문에 콩돌까지는 안 하고 바로 이렇게 물맞댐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물에 일부러 담가 놨어요. 원래는 이렇게 쪼로록 떨어지게끔 해줘야 그 산소 공급까지 되면서 물맞댐이 제대로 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시끄러우니까 이렇게 담궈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후레쉬를 비추면 굉장히 매력적인 병어 친구들이 들어왔습니다. 총 8마리가 들어왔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마리 맞고, 네, 지금 물이 조금 뿌열 거예요. 아무래도 엄청 뿌였네. 네, 아무래도 네, 그 먹이를 주신 거를 제가 또 데리고 왔기 때문에 좀 혼탁한 물이 유지가 되고 있죠. 그럼 물맞댐이 끝나면 이 친구들 들어가고 이 친구들에 대한 설명을 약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메티니스, 네, 저희 집에 메티니스가 있죠. 네, 아이고, 후레쉬 비춰서 눈이 반짝반짝거리네. 네, 저 친구, 네, 이 친구가 레드훅 메티니스라는 친구인데 의외로 네, 이 친구 컨텐츠 했을 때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 친구들 8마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, 의외로 뭐 성격이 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물맞댐은 어느 정도 끝이 났습니다. 지금 네, 많이 찼죠? 30분 정도 해줬거든요. 보통 그 해외에서 수입 온 경우는 한 두세 시간씩 해주거든요. 뭐 특히 또 외국에서 뭐 야생 개체가 들어왔다 이럴 때는 더 오래도 해주곤 하는데 저는 지금 한 30분 정도 물맞댐이 끝났습니다. 바로 국내에서 또 오래 축양된 개체이기 때문에 30분 정도만 해주도록 할게요.
그리고 너무 가득 채우면 물도 버리기 힘들고, 그리고 뜰채는 이 특수 제작된 걸림 없는 뜰채로 이용해서, 오. 아, 성격이 생각보다 있어요. 오, 어휴, 또 사료 먹은 거 토하면서 들어가네요. 예, 조심조심 잡아서 하도록 할게요. 한 번에 3마리. 아, 물 받아야 된다. 야, 하지마, 하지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네, 한 번에 물난리가 끝났고, 이제 몇 마리 남았지? 점프하지 마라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조심조심 조심조심. 한 마리씩 할게요. 네, 블랙베리가 어떤 모습이냐면 저렇게 꼬리가 붉은색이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이고, 아, 밥 먹은 거 토하면서 <laughs> 네, 꼬리가 굉장히 붉거든요. 굉장히 매력적이죠. 그리고 몸에 저렇게 검은색에 이제 흑탕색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가운데 부분이 지저분한 검은색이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마지막 8번째 개체도 무사히 들어가지고, 자, 수조에서 어떤 모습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 물난리 난 거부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8마리 모두 무사히 수조에는 들어갔습니다. 지금 우선 이 친구들 블랙베리라고 불리는 이유를 얼추 외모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, 원래는 이 친구들 남미에 서식하는 메티니스, 아이고 엔젤피쉬야 좀 비켜봐. 네, 메티니스 종류 중에 그 빅 바라고 있어요. 가운데 그 검은 색깔 일자로 쭉 내려오는 좀 이쁜 개체가 있는데, 걔네들을 인도네시아에서 선별 번식을 통해서 조금 저렇게 무늬가 좀 더 지저분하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런 식으로 번식이 된 개체인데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얘 지금 센치로 따지면은 한 큰 애는 진짜 한 10까지도 갈 것 같고, 한 8? 보통 평균 8cm 정도 될 것 같은데, 원래 8cm 정도면은 거의 한 10만원 전후 정도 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친구들 브라우아쿠아, 일산에 위치한 브라우아쿠아에서 조금 저렴하게 데리고 왔어요. 마리당 12,500원에 데리고 와서 8마리에 10만원에 딱 데리고 왔거든요. 굉장히 저렴하죠. 원래라면 8마리면 80만원 <laughs> 해야 되는데 저는 10만원. 예, 지금 할인을 심하게 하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예, 매장 리모델링 때문에 심하게 할인을 받아서 사온 개체입니다. 한 손가락 한 요 정도? 두 마디? 한 마디? 이 정도 되는 애들이 보통 한 15,000원 정도 하거든요. 20,000원에서 싸야 그 정도 되는데, 보통 5만원까지도 가요. 한 손가락 한 두 마디나 이제 세 마디 사이면 5만원도 하는데 좀 저렴이 잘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. 또 보면은 이 친구들 잘 뭉쳐 다니고 되게 온순해요. 초식 물고기이기 때문에 수초랑은 되게 안 맞거든요. 그래서 풀을 하도 뜯어먹어서 수초랑은 안 맞지만 그래도 저희 집은 수초항이 아니라 유목으로 좀 남미 분위기를 낸 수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유목 주변에서 뭉쳐 다니면서 이 친구들 굉장히 군영을 잘해요. 또 제가 이 친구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그 밑에 빨간 핀, 네, 저 핀을 보시면은 지금은 저런 좀 덜 자라서 저런 모습이지만 크면은 좀 갈고리 모양처럼 돼야 된다고 하나? 약간 이런 식으로 휘거든요. 그렇게 휘면은 되게 멋있습니다. 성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잠시만요. 네, 이게 성체 모습이거든요. 지금 꼬리 쪽 보면 저런 식으로 휘어지는 게 되게 멋있는 친구들입니다. 보면 뭐 성격이 굉장히 온순해서 뭐 대형어, 소형어 가리지 않고 다 잘 지내거든요. 심지어 그 아로와나 수조에서 잔반 처리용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대형어 수조에서도 약간 핫사 메이트 같은 어종으로도 많이 쓰입니다. 제가 제 그 레드훅 메티니스랑 확실히 다른 느낌인데, 레드훅 메티니스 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서 올렸는데 유럽에서 씹어먹는 물고기인데 왜 국내에선 인기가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이 있었습니다. 유럽 쪽 매니아들, 특히 프랑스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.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처음 개량돼서 나왔을 때 이 친구들 가격이 수십만원, 수백만원까지 갔었거든요. 마리당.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친구입니다. 뭐 pH 같은 경우는 6.5에서 7점대 사이가 가장 적정인데 좀 오버되거나 낮아도 상관은 없거든요. 그 정도로 튼튼한 애들이기 때문에 먹이도 다 잘 먹고, 와, 굉장히 매력있다 진짜. 제가 메티니스 수조로 꾸미고 싶다라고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지금 메티니스 애들이 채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중 메티니스 중에 빅바라는 친구도 굉장히 이쁜데 저는 특히 블랙베리가 이쁜 것 같아요. 포인트가 다 세 가지 포인트가 있거든요. 은색 바디에 검색 지저분한 무늬에 그리고 꼬리는 붉은 빨간 포인트가 있는 아주 매력적인 친구들입니다. 오랜만에 저희 집에 활력이 도는 것 같아요. 좀 더 이쁘게 찍혔으면 좋겠는데 지금 수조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어리둥절해서 지들끼리는 안 뭉쳐 있거든요.
뭐 초식성이라고 했지만 사실 먹이는 다 잘 먹습니다. 뭐 냉장을 줘도 잘 먹고 새우를 줘도 잘 먹고 다 잘 먹기 때문에 뭐 자식으로 키우셔도 돼요. 되게 다른 애들이 사진이 잘 나오네. 이 친구의 고유의 사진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, 가까이 와서 잘 찍혔으면 좋겠는데. 블랙베리로만 꾸며진 수조를 보면 굉장히 이쁘거든요. 메티니스로만 꾸며지면 굉장히 이쁜데 지금은 요런 저러한 애들이 많이 있어서 잘 티가 안 나고, 블랙베리 메티니스 같은 경우는 또 사이즈가 지금은 10 정도 되는데 저기서 2배가량 더 커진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뭐 구글 자료상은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7인치, 그러니까 17cm에서 20 사이거든요. 거의 17점 몇인데 한 18cm 전후로 큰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어리둥절해서 그런데 조금만 지나면은 괜찮아질 거예요. 지금 이 정도 물맞댐 한다고 물 빠진 거는 나중에 채워주도록 할 거고, 인생은 아이템빨이라는 게 지금 새로운 생물이 수조에 투입됐잖아요. 그럴 때는 요런 제품들 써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여기에 적혀 있는 게, 추첨. 여기 적혀 있는 게, 네, 새로운 생물 투입 시 물 100리터당 30ml를 투입해 주시면 좋다고 합니다. 저희 집 물량이 거의 한 500리터 정도 되니까 3, 5, 15, 오버캡으로 15번 정도 투여해 주면 됩니다. 그리고 물도 보충해 줄 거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주는 게. 자, 그러면 저는 이것으로 슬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유럽을 씹어먹는 물고기, 뭐 국내에선 왜 인기가 없을까 2탄이 된 것 같은데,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